안녕하세요. 김윤경입니다. 생각보다 <laughs> 더 떨리네요. 네, 기노스코 이 강 때 한 주간 있었던 일들을 나누면서 목사님께서 윤경 자매님 그 얘기 웹사이트에 올려주시지요 하셔서 두 손 들어서 아니요, 절대로 못해요 했던 제 모습을 떠올리게 하시며 내내 순종하지 못한 마음이 남아서 마지막 종강 예배 때 드리기 전에 저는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만약에 만약에 피알키를 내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지만 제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큰 것임을 잘 알기에 혹시 목사님이 제 간증을 시키시면, 간증하라고 시키시면 제가 이번엔 예라고 대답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한 터라 제가 부족하지만 여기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왜 이 자리에 불러주셨는지 알게 하셨습니다. 몇 년간을 교회를 떠나 있었던 친구 두 명이 이 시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예배의 자리가 어제 토요 예배 말씀처럼 예비하신 잔치의 자리임을, 이 자리가 회개의 자리, 은혜의 자리, 구원의 자리가 되리라 믿습니다. 언제 또 제가 이런 간증을 해볼지 생애 첫 간증이기에 이런 자리를 허락하실지 몰라서 오 분 안에 맞춰라고 하시는 간증문을 쓰면 쓸수록 줄어들진 않고 길어져만 갔습니다. 편집의 은사는 제게 허락지 않으셨나 봅니다. 어젯밤에 고민하다 고민하다 힘들어서 제가 기도를 드렸습니다. 근데 생각을 주셨습니다. 용기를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제 가지가 똑 부러지는 환상을 그리게 하셨습니다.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이러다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질 수도 있겠구나 처음 느낀 공포감이었습니다. 부러진 저의 가지가 다시 말씀을 통해서 하얀 테이프로 동여매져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님이 다시 저를 붙들어 주시는구나. 감사와 회개의 눈물, 탄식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마디로 눈탱이 밤탱이가 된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늘 기도드릴 때마다 입버릇처럼 했던 그 말에서 말씀이 제 안에 하나도 없음을, 근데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가지? 그래서 말씀 암송을 정말 열심히 내어 했습니다. 신앙이 요즘 바닥을 쳐요. 자랑도 아닌데 인사말처럼 제게서 떠나지 않는 지난 몇 년간의 변명, 이 또한 주님 앞에서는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바로 나아가지 못한 진짜 이유는 제 스스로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동서와의 전쟁 중이었습니다. 틀림없이 먼저 용서하라고 하실 텐데, 관계 회복을 제일 먼저 요구하실 텐데, 주님 저는 못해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해요 라고 당당히 버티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것만 빼고 시키세요.
누군가를 미워한다는 것, 그리고 무시해버리려고 해도 불쑥 솟구치는 그 감정의 싸움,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기노스코를 하니 한결같으신 하나님은 제게 용서하라 하셨습니다. 그 부분에서는 옵션이 없으시더라고요. 길거리 지나가는 백 명한테 물어봐. 내가 뭘 잘못했는지. 그렇게 그 문제에 맞서는 저에게 주님은 모르는 백 명에게 왜 물어보니? 나한테 와서 물어보지. 그래 하셨습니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분노와 치밀어 오르는 한국, 한국인들만 갖고 있다는 화병으로 일 년간을 고생하지 말고 처음부터 그때 왜 저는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을까요? 후회하며 회개하며 동서를 용서하고자 했습니다. 목사님의 강의 중에 용서, forgive는 forget이랑 같이 가야 한다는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가니 신기하게도 더 이상 상처 준 그 문제들이 보이지 않기 시작되고 동서만을 보게 하셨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주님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면 용서 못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놀랍게도 용서 다음을 동서를 위해 기도하라 하시고 더 나아가 축복 기도를 하라 하셨습니다. 세상적 가치관에서 보면 내가 너무 억울하고 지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제가 왜 그래야 하죠라고 주님에게 몇 번이고 되물어야 하는 문제였다면 주님 영적 세계관에서는 이 모든 게 사랑으로 풀어져야만 하는 문제였습니다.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laughs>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도 처음엔 그건 불가능하지요 라는 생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더니 제 마음의 변화를 불러일으켜 주셨습니다. 그건 분명히 제가 아닌 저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움 없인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와 동서와의 관계가 궁금하시죠? 말씀 안에 회복시켜 주시고 서로 중보하는 사이로 바꾸어 주셨다는 해피엔딩입니다. 제게 순종의 열매는 기쁨이었습니다. 마음의 지옥에서 참 평안을 허락하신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영광 올려드립니다. 용서는 바로 저를 위한 용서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차 속에서 찬양을 들으며 갑자기 뜬금없이, 정말 뜬금없이 생각지도 않았던 직장암으로 돌아가신 친정아버지의 생애 마지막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자식들을 위해 단 한 번도 입을 통해서 전도하시지 않았던 아버지, 그것에 대한 의문과 섭섭한 마음에서 나온 원망이 제게 늘 하고 있었습니다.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아픈 몸으로도 예배를 사모하셨고 너덜너덜한 성경책 한 권을 남기셨고 아무런 유언 한마디 남기시지 않은 채 홀로 임종을 맞이하신 아버지의 모습, 십칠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 못난 딸은 그 침묵 속에서 우리들을 위한 간절한 아버지의 기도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우리 아버지가 그러하셨듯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차례이고 건강한 몸으로 예배를 사모할 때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목사님 아버지의 기도 나왔습니다. <laughs> 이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도 알려주셨습니다. 저에겐 정말 신기한 체험이었는데요. 예배당에 처음엔 파워포인트의 말씀으로, 그리고 핸드폰을 킬 때마다 카카오스토리의 글로, 그 다음에 목사님 설교 말씀에 입술을 통해서 세 번에 걸쳐서 반복해주는 각각 복음서의 동일한 말씀. 세 번 말하면 좀 듣지 포이맨님의 조언을 바탕으로 그 말씀대로 살아보리라 했습니다. 그 말씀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제자된 삶을 살아라 하셨습니다. 눈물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 전하기에 힘썼습니다. 부모님께 자주 전화드리고 친구들에게 안부 전하고 우는 사자와 같이 바쁘게 움직이라는 사탄보다 제가 더 빨리 움직여야 할 것 같아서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기쁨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돌아오는 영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정말 점점 착해지는 제 모습에 깜짝깜짝 놀랄 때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느낍니다. 거실에 항상 틀어져 있던 티비 소리가 멈추게 되고 성경을 보게 하신 것도 놀라운 변화이며, 사춘기가 막 시작된 아들을 향한 기도의 시작도 놀라운 일이며, 쓰레기통 안 버려줘도 남편을 사랑하게 하심도 놀라운 일이며, 매일매일 사랑한다 말할 수 있음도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사춘기 따윈 이제 문제거리도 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분주함으로 아들 녀석을 소리 지르면서 깨우는 일상에서 새벽 마치고 자는 아이의 얼굴을 들여다보니 너무 사랑스럽고, 그래서 뽀뽀를 해줬더니 얘가 갑자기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깨워도 깨워도 안 일어나는 녀석이 진짜 벌떡하니 일어나는 모습에 그 기적과 같은 모습도 지혜도 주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그 까칠한 녀석이 제자 훈련반, 그것도 토요 아침 일곱 시까지 교회에 나올 수 있을까? 엄마인 제 생각은 백 퍼센트 불가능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노스코 가정에 있으니 하나님의 생각을 여쭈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가능이셨습니다.
그래서 유나에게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유나야, 엄마가 성경 공부를 하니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데 너도 그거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순종하길 바란다. 이렇게 아이에게 정말 조심한, 조심히 물어보았습니다. 저의 예상 답안은 No! 이거였는데 이 애 입에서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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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정말 그건 엄마 잔소리 더 이상 하지 말라는 yes, yes였는데 저는 yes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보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침에 불평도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따라가는 신기한 듯이 아들을 바라보며 나 진짜 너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전 압니다. 그 신기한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지만 이런 은혜 가운데 있어도 여전히 시험은 닥쳤습니다. 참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공격으로, 무엇보다 겁이 났던 제일 무서웠던 속삭임은 너 언제까지 그렇게 열심 내어 거룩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마음의 소리를 듣고 그 음성이 무겁고 어두움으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 그때 단호히 저는 나약한 죄인임을 회개하며 매일 성령 충만함을 구해야 살 수 있는 존재이므로 새 마음, 새 영, 새 나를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이겨냈습니다. 바로 그 외침은 다들 아시죠? 승주찬! 실험, 시험 들면 제 기도는 제로가 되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젠 달라졌습니다. 시험에 닥치면 기도를 두 배로 하는 삶으로 이 기노스코는 저를 이렇게도 많이 변화시켜 주었습니다. 기노스코 구기 동기들의 사랑의 힘으로, 포이맨님의 헌신적 섬김으로, 그리고 이 한마디로 제 은혜의 충만함을 표현할 것 같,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매님들이 백 퍼센트 공감하실 것 같은데, 송중기보다도 훨씬 멋진 목사님의 강의로 <laughs> 십 주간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신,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되게 하신 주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간증을 마칩니다.